드라이브스루 들어가 볼게요. 드라이브스루 들어가실 때 왼쪽에 흰 선에 바싹 붙어서 거울로 바닥에 흰 선을 보세요. 자, 흰 선에 밟진 않으셔야 되고요. 기둥의 거울 닿을 쯤 핸들을 돌리세요. 자, 이때 거울 보고 조금 더 넣어보시고 가까워지면 살짝 풀었다가 다시 멀어지면 감아주시고, 자, 돌려서 요 앞쪽을 보시는 거예요. 좁아지는지.
안녕하세요.
자, 보조 미러 보셔도 되고요. 사이드 미러에서 바닥 선이 보이시거든요. 자, 바싹 붙으면 연석에 휠이 긁히거나 올라탈 수 있기 때문에 어, 왼쪽을 항상 보시면서 어, 기둥에 어, 사이드 미러가 닿을 쯤 핸들을 돌리시면 돼요. 돌리시고 난 다음에 거울 보시면서 진입을 해보시는데 가까워지면 살짝 풀고 멀어지면 다시 감고 그렇게 풀고 감고 하시면서 들어오셔야 됩니다. 기둥의 거울 닿을 쯤 핸들을 돌리신 다음에요. 거울을 보시고 선을 밟았으면 살짝 풀어주시고 멀어지는 거 보이시죠? 다시 감아주세요. 고맙습니다.